창세기 사십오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제가 일 절 말씀을 먼저 읽습니다. 요셉이 시종하는 자들 앞에서 그 정을 억제하지 못하여 소리질러 모든 사람을 자기에게서 물러가라 하고 그 형제들에게 자기를 알리니 그때에 그와 함께한 다른 사람이 없었더라. 요셉이 그 형들에게 이르되 나는 요셉이라. 내 아버지께서 아직 살아 계시니이까. 형들이 그 앞에서 놀라서 대답하지 못하더라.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되 당신들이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이 땅에 있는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보는 눈은 말하기도 못하고 숨쉬지도 못하였더라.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당신들은 속히 아버지께로 올라가서 아뢰기를 아버지의 아들 요셉의 말에 하나님이 나를 애굽 전국의 주로 세우셨으니 지체 말고 내게, 내게로 내려오사
아버지의 양과 소와 모든 소유와 온 땅에 거물며 나와 가깝게 하소서.
흉년이 아직 다섯 해가 있으니 내가 거기서 아버지를 봉양하리이다. 아버지와 아버지의 가족과 아버지께서 속한 모든 사람들에게 사람에게 부족함이 없도록 하겠나이다 하더라고 전하소서.
당신들에게 이 말을 하소서.
당신들은 내가 애굽에서 누리는 영화와 당신들이 본 모든 것을 다 내 아버지께 아뢰고 속히 모시고 내려오소서 하며
자기 아우 베냐민의 목을 안고 우니 베냐민도 요셉의 목을 안고 우니라.
같이요. 요셉이 또 형들과 입맞추고 안고 우니 형들이 그제서야 요셉과 말하니라. 아멘. 주부 앞에 보시면 한신교회를 섬기셨던 이중표 목사님의 사진이 있습니다. 이 이중표 목사님은 별세신학으로 잘 알려진 목사님이시지요. 근데 여러분, 별세신학이라는 게 뭘까요? 별세신학.
별세라는 말이 죽었다라는 말이잖아요. 나는 그래서 이 별세 신학이라는 것은 나는 별세하고 나는 죽고 예수님이 사세야 된다. 그 신학을 강조하는 것, 그게 별세 신학이에요. 그런데 이중표 목사님이 이 별세 신학을 가지게 된 계기가 있는데, 젊은 시절에 유명한 목사님들 연구를 했어요. 이 목사님들은 어떻게 해서 목회에 성공을 했는가 연구를 했는데, 놀랍게도 이 큰, 큰 목회를, 큰 교회의 목사님들은 신기하게도 이 큰 강, 강물을 마시고 자랐다라는 거예요. <laughs> 우리나라에서 가장 존경받는 한경직 목사님은 대동강물을 마셨대요. 충현교회 김창인 목사님, 갈보리교회 박조준 목사님, 소망교회 어, 곽선희 목사님 또한 대동강물을 마시고 자랐다라는 거예요. 그뿐입니까? 김재준 목사님, 강원용 목사님은 두만강물을 마시고 자랐대요. 이종성 목사님, 이상근 목사님은 낙동강물을 마시고 마셨습니다. 그런데요, 큰 교회 목사님들이 대부분 <laughs> 큰 강물 옆에 살면서 그 강물 마시고 자랐다라는 것을 알고는 이 이중표 목사님의 마음에 왠지 초라한 마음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자기는 조그마한 개울가 옆에서 살았거든요. 그러면서 한탄을 해요. 하, 나라는 종자는 큰 인물이 되기는 걸렀구나. 개울물을 마셔서 그런지 키도 작고 능력도 없네. 그러면서 신세 한탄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던 어느 날 기도 중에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해 주시더래요. 중표야, 낙심하지 마라. 대동강 물줄기가 길다 한들 얼마나 길겠으며 낙동강이 길다 한들 얼마나 길겠느냐. 너는 성령의 생수를 마셔라. 무한한 하늘의 강수를 마셔라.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더라는 거예요. 그때 깨닫게 되는 것이 큰 강물을 마시고 사람이 큰 강물을 먹고 사는 사람이 성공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붙잡고 사는 사람, 성령의 생수를 마시는 자가 성공하는구나. 그러면서 나는 이제는 나는 죽고 오직 예수로 사는 그런 목사가 되겠다. 그렇게 마음을 먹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별세 신학, 별세 목회를 하셨던 겁니다. 언젠가 서울에 있는 친구가, 친구 목사가 저에게 이렇게 연락이 왔습니다. 야, 송 목사, 낙동강은 이제 벗어나야지. 한강으로 와. 사실 저는 낙동강을 벗어난 적이 없어요. 구미 낙동강 주변에서 십 년, 안동 낙동강 주변에서 오 년, 그런데 저는 한강이 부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성령님께서 이곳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 칠 절과 팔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나이다. 교회 옆 낙동강길을 걸으면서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을 불렀습니다. 높은 산이 거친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한강이면 어떻고 낙동강이면 어떻고 개울가면 어떻습니까? 예수님과 함께하는 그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일 줄 믿습니다. 그러기에 옆에 분과 또 인사해 봅시다. 이곳이 천국입니다. 오늘 우리는 요셉이라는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그는 성경을 통틀어서 예수님과 가장 많이 닮은 사람이라고 말들을 하지요. 그렇다면 요셉이 왜 예수님과 가장 많이 닮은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요셉의 인생 가운데에 늘 하나님 나라를 이루며 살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요셉은 그 형제들이 그를 미워하고 시기해서 애굽의 노예로 팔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요셉은 그 노예의 자리를 하나님 나라로 바꾸어 버렸다라는 거예요. 창세기 삼십구 장 이 절과 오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친지라. 노예로 팔려갔는데 사실 여러분 노예의 생활이 얼마나 비루하고 비참합니까? 그런데 요셉은 오히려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그 노예의 자리를 천국으로 바꾸어 버렸다라는 거예요. 그뿐입니까? 성범죄라는 성범죄자라는 억울한 누명을 쓰고 죄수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요셉은 그 감옥의 자리도 천국 하나님 나라로 바꾸는 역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 요셉이 옥에 갇혔으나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시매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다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 나라 천국으로 바꾸는 역사를 지금 요셉은 보여주고 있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참 놀라운 사실은 오늘 본문에 와서 요셉은 그의 가정마저도 하나님의 나라 천국으로 바꾸어 가고 있더라는 거예요. 오늘 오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지금 요셉의 눈앞에 있는 형제들은요, 요셉의 인생을 엉망진창으로 만들어 놓은 사람들이에요. 요셉이 여태까지 겪었던 그 모든 고난과 아픔의 원흉이자 가장 고통을 주었던 사람들 아닙니까? 어차피 배다른 형제예요. 좋은 추억이라고는 눈곱만큼도 없는 사람들입니다. 뭐가 좋아서 이 사람들 용서하겠습니까? 복수를 해도 뭘 할 사람 없고 오히려 속 시원하다 잘했다 박수칠 사람들이 더 많아요. 그런데 오히려 요셉은 지금 그들을 용서하고 그들을 위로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형들이 내가 잘못했다 용서해달라 손, 뭐 손이 발이 되도록 비는 것도 아니었어요. 그런데 요셉이 먼저 용서하고 그들 가정의 천국을 지금 만들어가고 있더라는 겁니다. 도대체 요셉의 신앙이 어떤 신앙이었기에 형들이 용서를 구하기도 전에 용서하고 그 가정을 천국으로 만들었을까? 우리는, 우리도 그런 마음이 있잖아요. 용서하고 싶은 마음이 있잖아요. 그런데 그게 안 되는데 요셉은 도대체 그 신앙에 뭐가 들어가 있었기에 이런 일들을 하는 것일까요? 언제부턴가 중국이란 나라가 아주 그냥 꼴보기가 싫어요. 아니, 일본보다 더 꼴보기 싫은 게 지금 중국인 것 같아. 왜냐하면 그 인간들이 하는 짓이 도무지 이해가 안 돼요. 이번 동계올림픽만 봐도 얼마나 그 못됐습니까? 반칙하고 온갖 술수 다 부리고, 게다가 한복도 지네 것이고 김치도 지네 거라 그래요. 좋은 거는 다 뺏겨다가 지네들 거라고 뭐 우기는 몰상식한 인간들 아닙니까? 음식에다가 장난치고 문화예술을 비롯해서 기-, 핵심 기술까지 다 빼앗아가는, 누가 떼놈 아니랄까봐. 이름만 봐도요 얼마나 그것들이 교만한지 알 수 있습니다. 중국이라는 한자 보세요. 가운데 중자의 나라 국자, 전 세계에서 지네들이 중심이라는 거예요. 얼마나 교만해요. 역사적으로 봐도 우리나라를 동이족이라 했잖아요. 동쪽 오랑캐라는 거예요. 우리 보고. 소국이라고 무시하고 침략 일삼았잖아요. 중국이 동조하지 않았으면 육이오 전쟁도 김일성이가 육이오 전쟁 일으키지도 못했어요.
게다가 그런 역사도 모자라서 매년 봄마다 우리한테 아주 무료로 많이 보내주는 거 있죠. 황사, 먼지, 미세먼지. 우리나라 피해 입고 결국 따지고 보면 코로나도 중국 거잖아. 코로나로 인해서 교회들이 핍박받을 때에 정말이지 중국이 용납이 안 됐어요. 아무 도움도 되지 않는 것들, 정말 진짜 마음속으로 목사가 설교단에서 이런 얘기하면 안 되지만 저것들 다 죽어버렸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도 들었어요. 근데 어느 날 <laughs> 한소망교회 유영모 목사님이 그 쓰신 칼럼이 있는데 그 칼럼을 보면서 생각을 좀 바꾸었습니다. 내용이 굉장히 길어서 제가 조금 각색해서 요약해서 읽어드릴게요. 코로나십구로 모든 상황이 어려워진 것은 분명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모든 것을 부정적으로만 이 세상을 볼 것만은 아닌, 아닙니다. 왜냐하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기 때문입니다. 한국 땅에 복음이 전해질 때에 코로나 등에 타고 올라타고 복음이 전해졌다고 말씀드리면 믿으시겠습니까? 그러니까 복음이 코로나를 타고 왔다라는 거예요. 십구 세기 중엽에서 이십 세기 초 서구의 무역선들이 한반도를 들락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이 무역선들 침략선 타고 각종 전염병, 코로나가 한국 땅에 들어오기 시작한 것입니다. 콜레라, 천연두, 말라리아, 면역력이 없던 우리 백성들은 걸리면 열 명 중 여덟은 죽었습니다. 온갖 질병들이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그때 우리 조상들은 단지 악귀의 장난이라 생각해서 무당푸락, 무당푸닥거리만 하고 있었습니다. 부적을 그려다가 대문에 붙이는 것이 치료의 전부였던 그때에 하나님이 이 백성을 찾아오셨습니다. 선교사들이 복음을 들고 이 땅에 찾아온 것입니다. 의료 선교사들이 찾아와 세균을 가르쳤고 방역을 가르쳤습니다. 당시 무당들이 떼거지로 일어나서 선교를 방해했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이런 위기의 상황에도 복음으로 이 땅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뭐 콜레라, 천연두 이런 질병 때문에
오히려 복음이 들어오게 된 계기가 됐다라는 거예요. 우리나라 일제강점기 시절 전 세계를 휩쓸었던 독감이 있었습니다. 이 스페인 독감이 얼마나 심했는지 당시 전 세계 인구가 십팔억 명이었는데 일억 명이 목숨을 잃을 정도였지요. 조선 땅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당시 우리 국민은 천칠백만 명, 그 가운데 칠백만 명이 스페인 독감에 감염이 되었고 십사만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퍼센테이지로 따지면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 사람이 가장 많이 죽었습니다. 일제강점기 시절에 스페인 독감이 우리나라를 한번 휩쓴 적이 있다라는 거예요.
일제강점기 시절 스페인 독감이 창궐해도 일제는 우리 백성을 돌보지 않았습니다. 의료적인 혜택과 약을 공급하지 않았습니다. 이때 우리 백성이 나라를 잃은 서러움과 주권을 잃어버린 서러움을 깨닫기 시작했고 이것이 삼일 운동에 간접적인 영향을 끼치게 되었습니다. 당시 오산교회 장로였던 남강 이승훈 선생은 삼일 운동을 주도하면서 교회 지도자들을 찾아가서 이렇게 외쳤습니다. 나라를 빼앗긴 놈들이 혼자 예수 믿고 천당 가는 게 기독교입니까? 이게 복음입니까? 이게 하나님의 뜻입니까? 교회 찾아가가지고 너만 예수 믿고 너만 천국 가면 되겠느냐? 예수 믿는 사람들이 나서야지. 그러면서 목에 핏대를 올렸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기독교인들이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삼일 만세 운동을 일으켰고 우리는 독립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우리나라의 굵직한 역사 속에 늘 전염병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전염병 가운데에 이 땅을 복음화시키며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도 숨어 있었던 겁니다. 글을 읽는데 괜시리 눈물이 나. 우리는 조금만 어려워지고 조금만 힘들어지면 주님 원망하잖아요. 왜 중국이 코로나를 퍼뜨리고 왜 하나님이 코로나를 거두어 가시지 않는가? 지금 몇 년째인데 맨날 맨날 코로나 코로나 타령인가? 그런데 우리나라의 역사를 보니까 하나님의 섭리 속에, 그 전염병 속에 하나님의 손길이 있었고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모든 어려움 가운데에 하나님은 이미 은혜를 예비해 놓으셨고 구원의 역사를 이루고 가셨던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요셉이요, 이렇게 고백하잖아요. 칠 절과 팔 절 한번 보시겠습니까? 칠 절 팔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칠 절 팔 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기는 고생 직살나게 하고 자기는 진짜 눈물, 피눈물 나는 인생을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속에 하나님의 섭리를 이야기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왜 요셉이라고 그 고난의 세월을 어떻게 쉽게 잊고 어떻게 용서가 되겠습니까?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는 하나님의 섭리를 믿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섭리의 눈으로 보니까 용서 못할 것도 없고 이해되지 않을 것도 없더라는 거예요.
내가 겪었던 고난들, 지금 경험하고 있는 아픔의 시간들도 하나님의 섭리 속에 바라보면 새로운 길이 보이고 새로운 역사가 펼쳐지고 있더라는 거예요. 부목사 시절에 암에 걸린 권사님 찾아가서 심방에 심방을 갔습니다. 몸이 부쩍 여위셨어요. 괜히 눈물이 나서 그냥 속상한 마음에 에휴, 우리 하나님도 참 무심하시지. 이렇게 신앙생활 열심히 인생 살아온 권사님한테 왜 하나님은 이런 고난을 주십니까? 그러니까 권사님이 그러는 거예요. 목사님, 우리 남편이 교회를 그렇게 싫어했는데 내가 암 걸리고 나니까 교회 다니네요. 남편이 살려달라고 기도하는 모습을 보니까 암에 잘 걸렸다는 생각이 들어요. 요셉이 노예로 있으면서 죄수로 있으면서도 그것을 천국으로 만들 수 있었던 비결이 뭘까요? 오랜 불화와 상처로 인해서 무너졌던 가정을 천국으로, 천국으로 만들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섭리를 바라보는 신앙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옛날 우리 어머니들이 학교를 다니던 시절에 수 놓는 거를 배웠대 그래요. 왜 천을 동그란 수틀에다가 천을 고정시키고 한 땀 한 땀 수를 놓으면은 그 실들이 얼마나 형형색색 아름답고 나비도 그리고 꽃도 그리고 참 아름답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수틀을 딱 뒤집어 보면 어떻습니까? 온갖 형형색색의 실들이 왔다 갔다 어지럽고 도대체 무슨 그림인지 알 수가 없어요. 근데 우리 인생도요, 수틀의 뒷면같이 보일 때가 있어요. 내가 원하지 않는 일들이 생기고 이리저리 옮겨 다니고 인생의 밑바닥으로 내려가는가 하면 또 갑자기 뭐 행운이 얻어가지고 행운을 얻어서 막 잘 되기도 하고, 그래서 사람들이 뭐라 그래요? 사람 인생은 알 수 없다, 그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것은 수틀의 뒷면을 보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려가시는 인생은 달라요. 오늘 저는 감히 여러분에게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요셉처럼 용서해야 된다, 뭐 그렇게 말씀 이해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저도 그래 못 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섭리를 믿는다면 용서할 수 있다고 전 믿어요. 하나님의 섭리를 바라보면 지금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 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 어느 자리에 계시고 어떤 일을 경험한다 해도 하나님이 여러분의 인생의 수를 놓아가시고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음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이제 주보에 보시면 천구백육십 년대에 외무장관을 지낸 이동원 씨와 그분이 쓴 대통령을 그리며라는 책이 있어요. 이 책에 보면 이 이동원 장관이 유신정권 시절에 있었던 사건들을 기록해 놓은 책인데, 특히 박정희 대통령과 미국의 닉슨 대통령 사이에 있었던 그 비화가 참 재미있어서 제가 오늘 알려드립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초에 리처드 닉슨, 그러니까 미국 대통령 되기 전이에요. 닉슨이 우리나라에 왔대요. 근데 우리 정부에서 미국의 그 부통령 출신인데 김포공항에 아무도 인사하러 나가지를 않은 거예요. 사람을 안 보냈어요. 왜냐하면 이 닉슨이 우리나라, 우리 정부가 볼 때는 그 사람이 별로 영양가도 없고 별 볼 일 없는 인물로 평가했기 때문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당시 닉슨은 케네디한테 져가지고 대통령에서도 낙선되고 천구백 그 이후에 이 년 후에 캘리포니아 주지사에 또 나갔다가 거기서도 떨어졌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정부로 봤을 때 뭐예요? 저기 저것이 대통령도 떨어지고 국회의원도 떨어지고 주지사도 별 볼 일 없는 인간이라고 그렇게 판단을 하고는 아주 홀대했던 거예요. 우리나라 공항에 왔는데 아무도 인사를 안 갔어. 당시 주한미군 대사인 미국 대사였던 브라운 대사가 이 외무장관이었던 이동원 씨에게 전화를 걸어서 그래도 그 청와대에서 그래도 부통령 출신이고 하니까 적어도 이 사람 그 청와대 만찬이라도 열어가지고 대통령하고 대화를 좀 하게 해, 해 주십시오. 근데 청와대가 거절을 해요. 이동원 장관도 계속해서 박정희 대통령에게 그래도 이 사람, 어? 이 사람 경력만을 생각해도 귀하게 대접하고 할 필요가 있다 역설을 했지만 번번이 거절을 당했지요. 닉슨이 초라하게 한국을 떠나던 날에 브라운 대사가 미 대사관에서 만찬을 벌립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장관들 다 오시오. 대통령은 안 오더라도 장관들만이라도 오셔서 같이 식사합시다 그랬는데 누가 간, 아무도 안 가고 딱 한 사람만 갔어요. 이동원 장관. 그 사람만 딱 가가지고 아주 뭐 생각해 보세요. 잔, 뭐 만찬을 해서 얼마나 음식 많이 차려놨겠어요. 근데 닉슨하고 이동원 장관하고 대사관 세 명만 있었다는 거예요. 그렇게 닉슨은 섭섭한 마음으로 한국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요, 참 신기한, 이상한 것이, 정치라는 것이 참 이 생물이라고 말하고 한다, 말한다고 하는 것이 정치 생명이 다 끝난 것 같았던 닉슨이 천구백육십팔 년도에 미국 대통령에 당선이 돼요.
그리고 대통령 취임 육 개월 후에 괌에서 닉슨 독트린이라는, 어, 독트린을 발표하는데 이 닉슨 독트린의 핵심 내용이 뭐냐면 한국 땅에서 주한미군을 철수시킨다는 거예요. 지금에야 우리나라 국방력이 뭐 세계 육 위, 칠 위를 다투니까 주한미군이 있으나 없으나 뭐 크게 뭐, 뭐 그렇게 문제가 되지 않겠지만 그 당시만 해도 박정희 대통령 시절만 해도 미군이 없으면 우리나라는 북한보다 못 살았어요. 그때. 국방력도 너무 약했어요. 주한미군이 철수하면은 육이오가 또 일어날지 몰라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든지 주간, 주한미군 철수만은 막아야 된다. 막 그런 마음들이 있었던 거예요. 상황이 이렇게 되자 당황했던 사람은 박정희 대통령과 청와대 참모들이었습니다. 청와대는 닉슨과 정상회담을 하자고 수없이 요청했지만 거절당합니다. 후에 박정희 대통령이 백악관도 아니고 닉슨이 있는 그 호텔에 찾아가가지고는 그 닉슨을 만났는데 그때 닉슨이 어떻게 했느냐? 아, 대통령님 오셨습니까? 이러지도 않았어요. 호텔방에 가만 앉아가지고 대통령이 온다 그러니까 그 방 안에서 대통령을 맞았다라는 거예요. 그날 저녁에 미국에서도 반찬이 열렸어요. 그런데 참 아이러니하게도 다른 장관은 아무도 안 오고 그 만찬에 국무장관만 왔어요. 미국 국무장관만 왔대요. 어떻게 보면 참 쪼잔하고 <laughs> 치사해 보일 수 있지만 자기가 받은 대로 갚아줬다라는 거예요. 치명적인 것은 그렇게 주한미군 철수하지 말라고 했지만 그때 주한미군을 결국 철수하고 말았지요. 그렇게 박 대통령의 애원에도 불구하고 천구백칠십일 년 삼월 이십칠일 미 제칠 사단은 이십사 년간의 한국 주둔을 끝내고 철수해버렸고 우리나라는 외교에 큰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참 안타까운 이야기지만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들려주는 교훈이 있어요. 그게 뭡니까? 계산이 아니라 관계를 쌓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쌓지 못할 때가 너무 많아요. 신앙생활하면서 조금만 섭섭하면 하나님 원망하고 교회 안 간다, 나 기도 안 한다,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내가 좋을 때, 그렇다고 내가 좋을 때 감사하고 기도하는가? 아니요. 쥐가 잘했다고 그래요. <laughs> 나, 내가 잘해서 그랬다고 그래요. 늘 살면서 이해득실만 따지고 계산만 하는 신앙. 근데 믿음은 그런 게 아니래요. 지금 나에게 어떤 상황이 주어지고 어떤 일을 겪는다 하더라도 계산하지 않고 계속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어가는 사람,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하나님의 섭리를 믿으면서 그렇게 신앙생활해 나가는 사람, 그 사람이 진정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고 그 사람이 어디를 가나 천국을 이루는 사람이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잘 맺어지는 사람이 그 어디나 천국을 이루는 사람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우리 지금 우리 장로님이 기도하셨던 것처럼 전쟁이 일어나고 코로나가 극심하고 대선 때문에 혼란스럽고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이 많지만 전적으로 우리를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어떤 일을 경험하고 높은 산이나 거친 들이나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가 되기를 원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주님의 귀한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